제가 지금 우중의 여인이라는 노래를 한번 불러보려고 합니다. 이 노래에 대한 사연이 너무 많아서 제가 한 말씀 드리고서 노래를 해야 되겠습니다. 이 노래는 제가 55년 전에 제가 26살 때 시민회관, 지금 세종문화회관이죠. 거기서 허무한 마음을 부른 정원 씨하고 전속으로 제가 있었는데, 제가 그때 노래를 부르고 막 나왔더니 이인권 선생님이 저를 부르셔요. 그래서 나 추억의 백마강 작곡한 이인권인데 너 내일 명복장 앞에 무슨 여관으로 와라 해서 제가 갔죠. 그랬더니 곡을 두 곡을 주셔요. 워커힐에서 만납시다 하고 사랑의 선물. 네가 만약 이 노래를 잘 부르면은 내가 지금 박시춘 선생님이 작곡한 우중의 여인이라는 노래, 지금 오기태희가 이 노래를 부르셨죠. 이 노래를 내가 너한테 주고 싶은데 하여튼 요거부터 잘 불러봐라. 그래가지고 이 노래를 잘 부르면 우중의 여인을 제가 부를 참이었는데 이 노래도 완전히 제가 마이크 공포 쪽으로 다 포기했죠. 예. 그래서 결국 노래를 덮는 바람에 우중의 여인도 결국 그냥 좋은 기회를 놓치고 결국 오기태 씨가 불렀죠. 그 추억이 있습니다. 참 슬픈 추억이 있는데 그래서 제가 이 노래를 한번 불러보려고 합니다. 한번 들어보세요. 감사합니다.
장대같이 쏟아지는 밤비를 헤치고 나의 창문을 두드리며 흐느끼는 여인아, 만나지 말자고 맹세한 말 잊었는가? 그대로 울지 말고 돌아가다오. 그대로 돌아가다오. 깨무는 그 입술을 보이지를 말고서.
바람 불고 비 오는 밤 어둠을 헤치고 우산도 없이 걸어가는 나의 젊은 여인아, 사랑의 슬픔을 젊음 함께 잊는 사연 눈물을 거두고서 돌아가려마, 그대로 돌아가려마. 비개인 뒷날에는 밝은 태양 비치리.